여러분은 게임의 최종 보스라고 하면 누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뭐니뭐니 해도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에서 처음으로 등장하여 매번 피치공주를 납치하고 마리오와 스포츠로도 경쟁하고 심지어는 동료가 되기도 하는 쿠파야말로 게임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보스 캐릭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유명세에 걸맞게 쿠파는 대난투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인 대난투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디엑스에서 참전한 이후 대난투 시리즈에서 꾸준히 최중량의 파이터로서 참전해왔죠. 뿐만 아니라 원작에서 최종 보스 포지션을 담당하는 것처럼 전통의 보스 캐릭터인 기가 쿠파로서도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미스타로빈의 대난투 나의 운명의 파이터 시즌투, 이번에 다룰 파이터는 바로 마리오의 영원한 라이벌 쿠파입니다. 대난투에서 쿠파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초보자가 플레이하기에 가장 안성맞춤인 파워형 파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쿠파는 게임 내에서 가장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어 웬만한 공격에 쉽게 케이오를 당하지 않고 길고 빠르고 강한 위력의 공격들을 가지고 있어 초보자도 쉽고 안정적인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덩치에 걸맞은 어마어마한 파워로 상대방에게 예상치 못한 케이오를 선사할 수도 있죠. 쿠파는 무거운 무게와 강력한 힘을 가졌음에도 높은 기동성을 가지고 있어 멀리 떨어진 상대에게 재빨리 접근하거나 도망치는 상대를 쫓아가서 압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케이오 파워뿐만 아니라 공격 하나하나의 데미지가 높아 순식간에 퍼센트를 쌓을 수도 있죠. 그렇다고 쿠파가 단순 무식하게 파워만으로 밀어붙이는 캐릭터는 아닙니다. 쿠파의 특수기들은 각자 뚜렷한 역할을 가지고 있어 쿠파를 유니크한 헤비 파이터로 만들어주죠. 쿠파의 일반 특수기인 쿠파 브레스는 순식간에 높은 데미지를 쌓을 수 있고 복귀 방해에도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견제 기술입니다. 옆 특수기인 다이빙 프레스는 타 격투 게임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command 잡기 기술입니다. 쉴드를 무시한다는 특성 때문에 수세에 몰린 상대방이 쉴드를 올리는 것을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릴 수 있죠. 거기다 아래 특수기인 쿠파 드롭은 제대로 맞추기만 한다면 상대의 쉴드를 한방에 깨버릴 수 있는 무시무시한 기술이죠. 이 기술들 덕분에 상대에게 무조건 맞고만 있을 수 없다는 심리적인 압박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위 특수기인 스피닝 쉘은 쿠파의 공격 중 가장 공격 속도가 빠르고 쉴드 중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쿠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 덕분에 쿠파는 초보자들이 대난투를 처음 접할 때 기본적인 조작과 운영을 익히기에도 좋고 한방한방의 강력한 파워와 이를 보조해주는 빠른 스피드와 필살기들을 가진 헤비 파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난투에서 쿠파는 어설픈 공격에는 빠른 반격으로 역공을 가하고 상대가 쿠파의 위압감에 눌려 굳었을 때나 실수를 했을 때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는 bait and punish 타입의 파이터입니다. 쿠파의 방어적인 운영에서 핵심이 되는 것은 바로 오오에스 위특수기입니다. 오오에스란 Out of Shield의 약자로 앞서 대난투 방어편에서 소개했듯 shield를 올린 상태로 위스매시, 위특수기, 잡기, 점프, 회피 버튼을 누르면 shield를 푸는 모션 없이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테크닉입니다. 보통 헤비 파이터들은 오오에스가 느린 편인데 쿠파의 위특수기, Spinning Shell은 발동 프레임이 월등히 빠르고 데미지가 높은 데다가 상대를 위로 날려버립니다. 어설프게 공격해온 상대에게 역공을 가해 압박에서 탈출하기 좋고 그 이후에는 착지 사냥 상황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되어주죠. 공격적인 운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상대를 공포에 질리게 한 후 상대의 습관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 심리전이 중요한 이유는 공포에 질린 상대방은 무의식적으로 습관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쿠파는 shield를 무시할 수 있는 잡기와 옆특수기, 넓은 범위를 가진 지상 공격들과 공중 공격, 그리고 앞서 설명한 오오에스 위필살기를 기반으로 해서 실제 상대 플레이어에게 공포감을 심어줄 수 있는데, 상대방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 파악해 침착하게 압박해 나간다면 쿠파는 누구보다 빠르고 확실하게 상대의 스톡을 납치해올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이러한 쿠파의 장점만 믿고 섣불리 브이아이피 매치로 뛰어들면 큰 코 다치게 될 것입니다. 쿠파는 강력한 파워를 대가로 치명적인 단점을 안고 있기 때문이죠. 쿠파는 전 캐릭터를 통틀어서 무게가 가장 무겁고 피격 판정이 매우 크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길게 콤보에 얻어맞거나 한 번 띄어진 후 스테이지에 다시 발을 붙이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헤비 캐릭터 치고는 복귀거리가 뛰어나나 복귀 루트가 뻔하고 상승 속도가 느려 방해받기 쉬운 편이기 때문에 스테이지 밖에 밀려난 후 복귀하지 못해 허무하게 자신의 스톡을 내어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공격 속도는 빠른 편이나 기술들의 빈틈이 크기 때문에 상대의 shield에 막히거나 빗나간다면 콤보 한 세트나 스매시 공격을 얻어맞을 수도 있습니다. 쿠파에게는 플레이어에게 큰 도움이 되는 passive가 존재하는데, 이 passive들은 쿠파를 초보자 추천 파이터 최강자로 군림하게 할 정도로 막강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Heavy Armor. Heavy Armor란 기술을 사용하는 모션 도중 일정 퍼센트 이하의 공격은 경직과 knockback을 무시하는 특성으로 일부 파이터들에게만 주어진 강력한 특성입니다. 그리고 쿠파는 강공격과 스매시에 이런 Heavy Armor 효과가 붙어있으며, 쿠파의 강공격들은 상대의 사 퍼센트 이하의 공격을 무시하고 발동시킬 수 있고, 위, 아래 스매시는 팔 퍼센트 이하의 공격을 무시하고 공격을 넣을 수 있으며 앞 스매시는 무려 십 퍼센트 이하의 공격을 무시하고 공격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가 어설프게 약한 공격을 끊으려 한다면 해당 공격을 무시하고 강력한 한 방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터프가이. 위에 헤비 아머가 다른 파이터들의 기술에도 붙어있는 경우가 있다면 터프가이라는 패시브는 오로지 최중량 파이터 쿠파만이 가지고 있는 특권입니다. 이 능력은 쿠파가 미약한 넉백을 주는 공격으로부터의 넉백 공격들을 모조리 무시할 수 있게 해주는데, 이 터프가이의 존재 하나만으로 상대의 다단 히트를 무시하고 역공을 날릴 수 있어 쿠파를 한층 더 괴물로 만들어주는 기술입니다. 위에도 방어적인 패시브를 잘 활용한다면 상대의 공격을 무시하면서 돌격해오는 공포스러운 모습으로 상대에게 위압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복귀 테크닉. 쿠파의 유일한 복귀 기술인 스피닝 쉘에는 숨겨진 비기가 존재하는데 박자에 맞춰 특수기 버튼을 눌러주면 조금 더 많은 복귀거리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박자에 맞춰 특수기 버튼을 눌러준다면 일반적인 복귀보다 거리가 훨씬 늘어나게 되고 더 먼 곳까지 상대의 복귀를 방해하러 갈 수도 있고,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돌아오지 못할 것 같은 거리도 화면에 보이는 박자를 활용한 복귀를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쿠파는 주로 상대의 패턴을 읽고 강력한 한 방으로 킬을 따내는 파이터이기 때문에 그리 콤보가 다양하지는 않지만 어떤 기술로 이어갈 수 있을지 알고 있다면 좀 더 빠르게 데미지를 쌓거나 스톡을 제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에서 보여드린 콤보 외에도 상대의 콤보 탈출 습관에 맞춰 유연하게 데미지를 쌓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쿠파를 메인 파이터로 활용하는 선수는 대표적으로 미국의 레온 선수, 일본의 헤로 선수, 한국의 이너송 전 모노크라이 선수가 있습니다. 이공일구 브이에스 토너먼트 칠 위를 차지한 이너송 선수의 영상을 보며 나의 운명의 파이터 쿠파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나의 운명의 파이터는 유튜브 댓글을 통해 가장 많은 요청의 파이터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미스터로빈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다시 잡고 내려찍기.
아, 그렇죠. 대빵 해버렸죠.
네. 자, 사실상 쿠파에게 좀 뭔가 예, 기대를 해볼 만한 기술들이 몇 가지 존재합니다.
그렇죠.
네.
어, 위스매시 안, 안 들어갔고요.
네.
조심해야 돼요. 어?
자, 토용, 아, 나무였군요.
어, 그렇죠. 나무 맞으면 좀 아파요.
네.
하지만 조금밖에 안 아파서 괜찮아요. 나무 맞으면, 막으면 아프죠.
네, 멀리 날아가는 게 또 무섭기도 하고요.
그렇죠. 어, 어, 누웠어, 누웠어요.
어,
저 눕는 거 상태 이상 알아차리기 힘들거든요.
네. 자, 일단은 나무 뒤에 돌아가고요.
잡히고 아직은 안 죽어요.
잡혀서 올라가는데 아직, 아직 아닙니다. 아직 아닙니다.
이거 플랫폼 있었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네. 플랫폼 위쪽에서 했으면은, 예, 위쪽이 낮아져가지고 쉽게 좀 킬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어차피 모노크라이 선수 잘 안 죽기 때문에 지금 그냥 대시해서, 아이고.
네. 한번, 한번, 한번 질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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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잡고요. 올라가자. 아!
아!
아, 이거, 이거, 이게 예, 옆도 쓰기 한 번만 더 나면 이거 성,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파트너 선수. 그렇죠. 파트너 선수가 지금 굉장히 조정! 무효 공격!
아! 모노크라이 선수가 일 점 가져가게 되면서 일 대 일 스코어 만들어주고 한 경기 더 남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만약에 파트너 선수가 여우를 꺼내게 된다면은 낚싯대를 이용해서